이제 처음 보는 얼굴이 딱 같이 앉아있잖아. 이렇게. 여기는 딱 보면은 이제 들어가는 게 이렇게 들어갔잖아. 이렇게 들어가서 어 hi 하고 나서 여기서 내가 눈이 마주쳤을 거 아니야. 여기로 들어온 리제 hi 하고 앞에 앉아있는 애들을 봤어. 봤는데 얘네들은 익숙한 애들이야. 근데 딱 뒤로 돌아서서 보는 순간 이제 그냥 숨이 턱 그대로 굳어버립니다. 너무 어색한 나머지 와 윤희! <laughs> 뭐야 왜 이렇게 예쁘게 하고 왔어? 기습 윤희 방패 윤희 찾기. 갑자기 윤희를 찾고 자연스럽게 옆자리로 슥. 따비는 왜 안 찾아? 몰라 머리가 커서 가려졌나 보지. 그리고 나서 와 따비 어 따비 hi 앞에 딱 봤는데 두 명이 이렇게 두 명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거야. 이게 모를 수가 없는 게 목소리만 들어도 누가 어디에 앉았는지 확실하게 알 것 같았어. 아 시부키가 여기고 나나가 여기구나 라는 게 그냥 알게 됩니다. 나도 알고 싶지 않아도. 이제 대박박씨랑 배터리랑 이렇게 앞에 놔두고 눈을 마주친 리제 리제. 이거 뭔 말했지? 몰라 너무 어색해서 기억이 안 나. 지 thinking. 음식이 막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. 어, 음식이 나오는 거 보면서 이렇게 그냥 대충 인사하고 윤희 센빠이를 딱 봤는데 막 윤희 센빠이가 갑자기 눈을 막 이렇게 막 깜빡깜빡 아 이러면서 쳐다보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뭐지? 왜, 왜 저러지? 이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 달라진 거 없다? 이렇게 막 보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 뭐지? 그러고 딱 보는데 예전에 리제가 하라는 거 했어. 내가 예전에 뭘 하라고 했지? 너 기억이 안 나지? 내가 뭘 하라고 했을까? 화장품이 바뀌었나? 하고 보다가 아! 속눈썹 펌했구나. 비상 진짜로. 왜냐면은 그걸 확실하게 알 수밖에 없는 게 윤희가 하는 화장법으로는 저런 속눈썹을 연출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. 근데 너무 깔끔하게 돼 있는 거야 속눈썹이. 아! 펌이다! 이제 알아봤지. 아 근데 진짜 잘 어울렸어. 오늘따라 이쁘더라고. 응.